잘라야지. 자, 소주 한잔 해라.
다 드시. 나는 못 먹고.
고만, 고만, 니 고만 먹으라, 그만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치우지.
그 지렁을 더 놔라. <laughs> 맛 어떠노?
지린다.
제수 요즘 상지 집에서 밥 안 줬습니까? 와 이리 달라드노? <laughs>
아니, 이거 냉면 먹자고 벌써 집에서도 계속 냉면 먹자는데 그게 시간이 안 돼서 못 먹었거든요.
예. 대강냉면. 우리 동석전 마동석 공항에서 바로 대강냉면. 숨 좀 쉬고 물어. 아이고, 내가 불안하다. 이 지렁 났나?
맛있다.
잘 섞어라. 좀 니 잘 안 섞네 보이긴.
간 딱 맞다.
아니, 면을 막 젖으라니까.
지금 짭싸. <laughs>
먹어서 천천히 먹어.
옛날에 내보는 것도.